예. 자, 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함께 지금 삼 편, 사 편, 오 편의 시, 시를 읽었는데 이 시는 쭉 이어지는 시예요. 같은 주제가 연결되고 있죠. 상황은 고난, 고난입니다. 고난 속에서 드리는 기도인데 첫째는 아침, 둘째는 밤, 다시 아침, 세 번째는 다시 아침, 새벽이었죠. 자, 그런데 다 고난 속에서 드리는 기도예요. 근데 첫 번째 삼 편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 하는 이야기예요. 사 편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고난, 우리가 고난 속에 있다면 고난을 이기려고 죄 짓고 죄를 짓고 죄, 죄를 지어서라도 어떤 것을 얻어서 이 고난의 상황을 이겨보려고 하지 말자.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한 은혜를 받아서 그냥 편안히 그렇게 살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오 절, 오 장으로, 오 편으로 넘어가면 하나님은 죄를 기뻐하지 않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제 선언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시느냐? 의인에게 복을 주신다. 그러니 우리는 고난 속에서 어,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서 의인이 되기 위해 노력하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삼, 사, 오 편의 시는 계속 고난의 상황 속에서 드리는 시인데 이 시편을 제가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한, 어, 설명드렸던 내용들을 읽어보면, 어, 기억하시면서 또 이것을 나의 삶에 어, 대입해 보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시편 삼 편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하나님이 나를 애워싸 진, 천만인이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사 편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오 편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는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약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자, 그래서 시편은 뭐 이게 어떤 내용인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나에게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뭐 이 부분이 더 중요하죠. 그래서 시편을 읽으면서 이것을 나의 고백으로 삼고 어, 또 이 시편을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삼으면 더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시편 육 편의 말씀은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 설명을 드린다면 간혹 가로치고 가로 안에 셀라가 들어있죠. 자, 이것은 이제 음악 부호라고 추측을 해요. 근데 정확하게 뭐 어떤 의미의 부호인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때는 그냥 생략하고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셀라가 나온다고 해, 하면 어, 이건 그냥, 그냥 안, 없다는, 없다는 듯이 그냥 보시면 되겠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육 절은, 아, 육, 시편 육 편은 음, 제목을 붙여보자면 하나님의 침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앞에서 삼, 사, 오 편에서 시인은 어떻게 하나님께 계속 부르짖죠. 부르짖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계속 응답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만 하세요? 아니죠. 어떤 때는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해요. 내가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응답을 주지 않는 그 침묵의 때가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 것 같은, 그래서 그 침묵의, 하나님의 침묵의 때에 관한 시이고, 어, 어, 이 육 편 안에는 딱히 뭐 그 침묵에 대한 어떤 대답이 없어요. 대신에 그 침묵, 육 편에 대한, 육 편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대답은 칠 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하나하나가 독립되어 있는 시이지만 그 내용이 계속 이어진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침묵에 관한 시가 어떤 것인지, 자, 시편 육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여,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자, 하나님의 침묵을 알, 알게 해주는 대목은 이 절에 보면 내가 수척하였사오니라는 말이 나오죠. 살이 빠졌다는 얘기인데, 살은 오늘 아침에 걱정이 생겼다고 저녁에 빠져있지 않죠. 최소 한 일주일은 지나야 살이 빠지는 거죠. 그래서 수척하다라고 하는 것은 계속 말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속 침묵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시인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삼 절에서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어느 때까지입니까? 이 하나님의 침묵이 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호와여 돌아와. 하나님이 나를 떠난 것처럼 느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돌아와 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이 얼마나 답답한지 오 절에서 시인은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사망과 스올은 같은 뜻이죠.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나 죽을 것 같아요. 나 죽고 나면 내가 뭐 죽고 나서 어떻게 기도하겠습니까? 지금 나 기도하고 있는데 죽기 전에 나를 좀 도와주세요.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침묵이 대단히 길고 시인의 고통도 대단히 깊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그 침묵을 앞에 두고 지금 이 시인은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탄식하는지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침상을 적시는 게 아니에요. 침상을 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려서 침상이 이게 그 눈물에 떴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얼마나 이 눈물을 많이 흘리는지 침상이 물 위에 뜨듯이 그렇게 내 눈물 위에 떠 있고 그 침상 위에 있는 요도 다 젖었다, 눈물로 젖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눈물 바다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침묵하니까 내 눈물 바다가 됐어요. 그리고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해지고 모든 대적들로 말미암아 내 인생이 어두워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팔 절로 가면 갑자기 달라져요. 다른, 전혀 다른 내용이 나오죠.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그러니까 칠 절까지는 하나님의 침묵을 앞에 두고 하는 기도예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셨고 내가 지금 막 죽을 것처럼 날마다 눈물로 지새우고 어, 죽기 전에 나를 좀 도와달라고 간구하고 있던 차인데 이제 하나님이 들으, 드디어 내 기도를 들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과 팔 절 사이에는 간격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뭐 이렇게 음악 공연 같은 거 들으러 가면 중간에 쉬는 시간 있죠. 인터미션이라고 해요. 칠 절과 팔 절 사이에는 인터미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나오지 않지만 전환점이 있는 거죠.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시다가 결국은 끊임없이 부르짖는 시인의 기도를 들으신 거예요. 왜 들었는지는 이제 칠 장, 칠 편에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다만 여기서는 드, 하나님이 들으시는, 들으신 그 결과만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그래서 내 모든 원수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게 되고 갑자기 부끄러워서 물러가리로다.
이제 하나님이 침묵하는 동안 내가 너무 큰 괴로움 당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하나님이 이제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이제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듣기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대적들, 원수들, 이거는 어떤 사람일 수도 있고 사건일 수도 있어요. 그 마음에 얹혀있던 그 어떤 괴로, 큰 괴로움이 그 삶에 드리운, 어, 삶에 다가온 엄청난 이 고통스러운 문제가 하나님이 들으심으로써 이제 다 물러갈 것이라고 이제 확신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시편은, 그렇게 시편 육 편은 하나님의 침묵을 만났을 때 도무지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 들으시지 않는 것 같고 내 삶의 문제를 놓고 아무리 하나님을 의지해도 도무지 방법이 없어 보이는 그 긴 이 터널 같은 그런, 어, 인생의, 인생이라는 것은 본래 사는 것인데 어느 때에는 산다기보다는 그냥 견뎌야 하는 구간이 있거든요. 인생에. 그건 어떤 질병 때문일 수도 있고 어떤 큰 문제나 어떤 실패 때문일 수도 있어요. 어느 때 우리는 인생을 그냥 웅크리고 견뎌야 하는 때가 온단 말이에요. 그때 드리는 기도가 시편 육 편의 기도예요. 그리고 그 인생을 견디기만 해야 하는 그 어려운 때 소망을 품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내 울음소리를 듣기만 하시면 다 될 거야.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시편은 시편 칠 편이죠. 자, 시편 칠 편에서 이 시인이 그 하나님의 침묵을 마주한 시, 마주했던 시인이 무엇을 노래하는지를 이제 보겠습니다. 시편 칠 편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자, 이 시편 칠 편에서 다윗은 하나님에게 기도하죠. 내가 하나님께 피할 테니까 나를 좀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지 않는다면 나를 쫓아오는 저것들이 나를 사자처럼 찢어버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앞에서 드리던 기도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삼 절, 사 절, 오 절에서 자기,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가 이런 일을 행했거나, 이런 일이라는 건 뭐냐면 죄를 지은 거예요. 내가 이런 악한 일을 행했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어, 친하, 우리 친하게 지내자 하고 왔는데 내가 그 사람을 친하게 지내기는 개뿔 칼로 찔렀어요. <laughs> 그, 그 요압이 그랬죠. 요압이 화친하러 온 이 적의 대장을 자기 동생을 옛날에 죽였다는 이유로 죽여버리잖아요. 그래서 화친한 자를, 자에게, 화친하자고 찾아온 자에게 오히려 악을 갚았거나 나와 대적이라고 해서 까닭 없이 이유도 없이 남의 것을 빼앗, 빼앗거나 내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죄를 저질렀거든 하나님 나를 죽여주세요. 죽여주시옵소서. 이제 그런 이야기. 그건 무슨 얘기예요? 자기에게 죄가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육 절, 칠 절, 팔 절에서 이 하나님을 재판장으로 세워요. 칠 절에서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주님이 있으면 그 주변에 민족들을 앉혀주세요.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러 민, 세상의 여러, 열방들, 여러 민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이 그 중심에 앉으시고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심판을 해주세요. 재판을 벌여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어떤 심판이에요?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나를 대, 나를 해치려는 대적들이 막 세상 천지에 깔렸는데 그놈들 다 잡아다가 재판을 벌이고 그 재판장에서 내가 죄 없다는 걸 밝혀주세요. 이런 이야기예요. 자, 그리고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나의 방패는, 나를 지키시는 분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죠. 구 절에서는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신다고 그래요. 그럼 다윗은, 다윗으로 대표되는 이 시편 칠 편의 시인은 지금 자기를 굉장한 의인으로 놓고 있는 거죠. 나한테는 죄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게 진짜로 다윗이라는 사람이 이 시를 지으면서 아, 나는 정말 죄라고는 한 개도 없어, 이런 생각으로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가당치도 않은 얘기죠. 그런 사람들은 없어요. 이 세상에 로마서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라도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왜 시, 이 시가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냐면 이것은 하나의 교육이기 때문이에요. 시편은 신앙의 고백이자 교훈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이 시편 칠 편은 이 시를 읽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고 그 양심을, 양심을, 사람의 양심을 통찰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손에 무죄한 피를 흘리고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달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 이 시편 칠 편의 시인이 죄라고는 한 번도 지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나는 죄 없으니까 하나님 법대로 하세요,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이 시편이 여러 가지 용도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교육이란 말이에요. 신앙의 교육이에요. 그래서 이 시를 통해서 이 앞에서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하나님의 침묵을 우리가 어떻게 견딜 것이냐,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말하게 할 것이냐, 침묵하신 하나님이 어떻, 어떻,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받고 하나님 다시 만날 것이냐, 죄를 버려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사람은 다 죄인인데, 다 죄인이고 의, 의인이 있을 수가 없어요. 로마서 말씀처럼. 그래서 이 시는 앞에서 계속 하나님, 어? 죄 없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의와 성실함을 따라 심판하시는 하나님, 이런 얘기를 쭉 하고 십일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재판, 의로우신 재판장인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죄에 대해서 화를 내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편의 제목을 짓는다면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 아주 적절할 것 같아요. 그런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 그냥 화가 많은 분이세요? 아니죠. 하나님이 분노하는 이유는 죄 때문이에요. 그럼 죄를 우리가 안 지어야 돼요? 아니요, 우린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의는 회개에서 출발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십이 절에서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사람이 죄를 안 지을 수는 없죠. 그런데 회개는 할 수 있거든요. 죄를 짓지만 우리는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칼을 가신대요.
죄를 지어서 칼을 가는 게 아니에요. 죄인들 다 목을 치려고. 그러면 다 죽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목을 치는 죄인들은 누구예요? 하나님이 칼을 갈아서 목을 치는 죄인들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에요. 이것이 시편 칠 편, 육 편에 나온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시편의 대답이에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때 얼마나 답답하고 괴롭고 죽을 것 같아요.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뭐냐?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칼을 갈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죽일 도구를 예비하셨어요. 회개하지 않는 죄인들을 죽이려고. 죄 지은 죄인들을 죽이는 게 아니에요. 회개하지 않는 죄인을 죽이는 것이지. 자, 그래서 음, 이 시편 칠 편은 시편 육 편에 대한 대답이에요. 시편 육 편은 하나님이 도무지 응답하지 않는 그 침묵의 때를 노래한 시이고, 칠 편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침묵을 마주하고 있는 사람이 해야 할 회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시편 팔 편으로 넘어가면 어떤 얘기가 나와요? 이제까지 계속 인간의 비참한 상황이 나오고, 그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하는 고난의 상황이 나오고, 그 고난 속에서 회개해야 하는 어, 이 믿음의 지혜들을 계속 이야기했는데, 갑자기 시편 팔 편으로 가면 분위기가 확 바뀌어요. 그래서 여호와 우리 주여 어찌 그리 아름다우신지요. 사람을 이렇게 우리에게 우리를 이렇게 대단한 존재로 창조하시고 어마어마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너무 바뀌죠. 너무 바뀌, 너무 바뀌기 때문에 뜬금없이 나오는 노래가 아니에요. 이 시편 팔 편은 삼 편부터 계속 이어진 이 시의 결론이에요. 사람은 어떤 존재냐? 하나님이 귀하게 창조하신 존재다. 사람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서 뭐, 뭐 아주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부어주신 너무나 고귀한 존재다. 그러니 우리가 그렇, 하나님이 그렇게 귀하게 창조하신 우리가 죄짓고 악하게 살면 되겠느냐? 하나님이 귀하게, 하나님께 귀하게 창조받은 우리가 죄짓고 악하게 사니까 하나님 침묵하시는 것이고 대적들을 만나 고난받는 것이고, 우리는 이렇게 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깨닫자라고 하는 것이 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시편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 시편 삼 편부터 칠 편까지 팔 편을 향해 나, 이 내용이 계속 발전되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시, 시편 칠 편에는 하나님 앞, 하나님이 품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의로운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게 바로 시편 팔 편이 노래하는 본래 사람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은 사람. 그리고 시편 팔 편 뒤로 가면 구 편부터 십삼 편까지 다시 앞에서 나왔던 주제들이 반복이 돼요.
그래서 어, 시편 삼, 사, 오, 육, 칠 다섯 편이 있죠. 이 다섯 편은 시편 팔 편으로 향하는 기도예요. 그리고 시편 팔 편이 끝나면 끝난 다음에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이 시편들은 다시 앞에 나왔던 주제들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동심원을 이루는 거예요. 앞에 일, 이 편은 서시였죠. 이것은 시편 전체의 내용을 담고 있는 시예요. 그리고 삼 편부터 삼, 사, 오, 육, 칠, 팔 편까지 쭉 내용이 이어져요. 그리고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이것들이 팔 편을 중심으로 다시 앞에 나왔던 주제들이 비슷하게 이제 반복이 돼요. 비슷한 단어들도 나오고 비슷한 주제를 담게 됩니다. 그래서 삼 편부터 십삼 편까지 시편 팔 편을 중심으로 이 시편이 동심원 구조를 이루고 내용상 쭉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은 그래서 한 편 한 편이 독립적인 시이지만 이 시들이 내용적으로 쭉 연결되어 있어서 큰 서사시를 이룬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팔 편은 여태까지 삼, 이 시편 삼 편부터 이어져 온 시의 결론이에요. 핵심이죠. 사람이 어떤 존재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느냐. 자, 시편 팔 편을 읽어만 보고 오늘 시간을 끝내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예, 자, 그래서 시편의 시들이 어떤 방식으로 어, 편집되어 있고 어떤 식으로 이제 연결되어서 우리가 시편을 어떻게 읽어야 되겠느냐, 한 편 한 편도 그 중심, 중심되는 의미를 우리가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고, 또 이것들이 어떤 내용의 연결성을 가지고 앞뒤로 연결되느냐, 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이해할 때 보다 시편의 깊은 세계를 어, 경험할 수 있, 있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치죠. 사랑의 하나님, 사람에게 주어지는 가장 일상적이고 가장 아무것도 아닌 순간조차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없다고 고백한 시인처럼 우리도 비범한 눈을 가지고서 우리의 일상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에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뿐 아니라 우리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